된다? 최대가 된다. 라고 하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치? 자, 됐고. 별거 없어. 똑같아. 위에 있는 문제랑. 유형 7번이랑 문제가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자, 또.
136쪽에 246번.
246번. 자, 246번. 246번. 자, 246번 보면 3차함수 fx의 도함수 y는 f'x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그려보자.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 이렇게 그려져 있지? 여기가 지금 0인 거고, 여기가 2야. 근데 이게 y는 f'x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이제 봐라. Y는 f'x 그래프가 나오면 항상 어때? y는 f'x의 부호를 먼저 판단하라고 했잖아. 부호가 어떻게 돼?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